안녕하세요. 금요사건파일 디바제시카입니다. 2003년 12월 19일 금요일 오후 4시 서울 동작대교 현충원 방면 남쪽으로 검은색 현대 트라제 XG 차량 한 대가 멈춰 서게 됩니다. 당시는 아직 환한 대낮이었기 때문에 다리를 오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죠. 그 중에 한 명, 소설가 서현우 씨도 있었습니다. 이 문제의 트라제 차량이 비상등을 켠 채 동작대교 중앙 지점에 멈춰 서고 있어요. 이게 아주 흔치 않은 광경이죠. 그런데 잠시 후 차에서 꽤 젊어 보이는 남성 한 명이 내립니다. 그리고 그의 손에는 정체 모를 커다란 게 들려 있었죠. 이후 남성은 그 들고 있던 걸 망설임 없이 다리 아래로 던져버립니다. 근데 이게 다가 아니에요. 또다시 차에 가더니 비슷한 크기의 물건을 꺼내서 또 한 번 다리 밑으로 던지는데요. 이 모든 걸 서 씨는 목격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순간 눈을 의심했죠. 처음에는 그 던지는 물건이 뭔지 잘 감이 오지 않았어요. 하지만 두 번째 그 물건을 꺼냈을 때야 비로소 알아채는데 그건 다름 아닌 어린아이였던 겁니다. 어린아이요. 아니 그럼 지금까지 본 게 맞다면 이 남성이 두 명의 어린아이를 한강에 투기한 거예요. 너무 놀란 서 씨가 황급히 차에서 내렸죠. 하지만 이 남성은 그대로 차를 타고 도주했습니다. 서 씨가 이때 마침 차종과 차량 번호를 메모해 두었고요. 곧바로 신고가 접수되고 이 현장에 출동한 경찰은 서 씨 그 외에 또 다른 목격자들의 진술을 취합해서 상황이 어떻게 된 건지 파악하게 됩니다. 정말 믿기 힘든 상황이었어요. 또 다른 목격자였던 박 씨 역시 그 남성이 투기한 게 어린아이라고 확신하고 있었죠. 그의 진술은 더 충격적이었습니다. 저는 애가 소변을 보나 보다 생각했어요. 근데 차에서 애를 꺼내서 그냥 던지는 거예요. 근데 분명 아이가 살아있는 상태로 보였어요. 근데 던져지는 순간까지 애가 저항을 하거나 움직이질 않더라고요. 이 말을 들었을 때 이 아이들이 어쩌면 기절한 상태거나 약물로 인해 의식을 잃고 있었을 가능성이 높겠죠. 경찰은 서 씨가 적어둔 그 차량 정보를 토대로 빠르게 용의자를 추적했고 얼마 지나지 않아 차주가 누군지 밝혀집니다. 소유주는 24살의 남성 이진우. 경찰은 즉각 이 씨가 거주하고 있는 인천시 부평구로 향했고 집 앞에서 잠복을 하던 중 오후 6시 15분 귀가하던 이진우를 극적으로 체포하게 됩니다. 굉장히 빠르게 벌어졌죠. 이게 사건이 나고 나서 2시간 만의 일이었어요. 그런데 체포 직후 이진우의 행동이 특이합니다. 대뜸 지갑에서 무언가를 꺼내서 경찰한테 보여주는데 그게 장애인 신분증이에요. 저 지적장애인인데요?
이진우는 자기가 장애인임을 들이대면서 아무것도 모른다는 태도였죠. 어쨌든 그는 용산경찰서로 곧장 이송이 되었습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사건인데 우선 이진우가 체포가 됐긴 했지만 그가 어린아이를 한강에 던졌다라는 혐의가 입증이 돼야 합니다. 그러면 무엇보다도 그 대교 아래에서 아이들의 시신이 나와야겠죠. 물론 이 신고가 접수된 후부터 경찰과 구급대 그리고 잠수부까지 한강 수색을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이 당시가 12월 중순에 아주 추운 날씨였어요. 그리고 한강의 물결도 높았고 또 엎친 데 덮친 격으로 수색 장비까지 다 얼어붙을 정도의 한파가 온 겁니다. 그래서 결국 사건 당일의 수색은 이진우가 체포되기 전인 오후 5시 30분에 이미 중단이 된 상태였고요. 다음 날이 되어서야 오전 8시에 수색이 재개됩니다. 당시에 이 수색을 지켜보던 사람들은 굉장히 복잡한 마음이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발견되는 것이 아이들이 아니기를 바랬던 거죠. 그리고 혹여라도 살아있기를 기도했습니다. 머지않아 수색팀은 두 구의 어린아이 시신을 발견합니다. 이 12월 매서운 날씨에 작은 시신 두 구는 이미 꽁꽁 얼어있는 상태였어요. 사망자는 6살 남아 그리고 5살 여아였는데 정말 놀랍게도 이 아이들은 이진우의 친자녀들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진우가 자기 자식들을 이 차디찬 한강에 투기해서 죽게 한 거예요. 너무도 충격적인 사실에 대중은 경악했죠. 시신 발견 직후에 이진우 또한 자기의 범행을 모두 시인했는데 아니 도대체 왜 그랬냐고요. 왜요? 그렇게 이진우가 밝힌 범행 동기는 다름 아닌 생활고였습니다. 24살이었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젊은 나이에 이 두 아이를 부양하는 게 현실적으로 버거웠던 걸까요? <laughs> 아니요. 실상을 알고 보니 그 생활고는 누구도 아닌 바로 자신에게서 비롯된 것이었죠. 이진우가 고등학교 2학년이던 1997년 아내와 만나 동거를 시작했고 이듬해 아들을 출산합니다. 첫 아들이었죠. 그 뒤에 두 사람이 정식으로 결혼을 해서 딸 하나를 더 낳았고요. 이 네 사람은 아주 단란한 가정을 꾸리게 됩니다. 하지만 이진우는 가장의 책임감을 크게 느끼지 못하던 사람이었죠. 아이를 키운다는 건 아시겠지만 참 많은 돈이 드는 일입니다. 하지만 이진우는 일을 전혀 하지 않았고요. 대신 아버지한테 월 50만 원씩 용돈을 타면서 생활했어요. 이게 1997년쯤이니까 그 당시에 근로자의 평균 월급이 한 146만 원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월 50만 원이 결코 적지 않은 액수예요.
매달 아들한테 생활비를 지원해 주었던 이진우의 부모님은 꽤나 유복한 집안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실제로 이 아들은 부모님이 살던 43평짜리 아파트를 물려받기도 했고요. 아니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진우는 가장으로서의 역할에 관심이 없는 듯 했어요. 그러던 그가 1998년부터 <laughs> 새롭게 빠진 게 있는데 바로 경마입니다. 과천과 부천에 있는 경마장을 제 집 지나들듯 계속 뻔질나게 드나들면서 수많은 돈을 탕진했죠. 그 수준이 어느 정도였냐면 자기 명의로 무려 신용카드 5개를 발급받아가지고 돌려막기 하면서 펑펑 쓰다가 카드빚이 3천만 원이 돼요. 신용불량자가 될 수밖에 없죠. 이 꼬라지를 보고 있던 부모님이 참다 못해서 아들에게 주던 용돈을 완전히 끊어버리게 되는데요. 그러자 이진우는 이번엔 아내의 카드를 훔쳐다가 경마 도박을 이어갑니다. 당연히 가정 내에서 아내와 불화가 점점 심해지겠죠. 그쯤 되니까 이진우는 그 수많은 빚을 갚을 능력도 없었고 그렇다고 경마를 끊을 의지도 없어요. 그래서 생각 끝에 나온 게 어차피 책임도 질 수 없는 가족들인데 다 죽여버리자. 이렇게 생각을 하고 이진우는 약 2주 동안 아주 치밀하게 범행을 계획합니다. 서울 이곳저곳을 답사했어요. 그리고 사건 며칠 전에는 직접 이 한강에 와서 수심을 확인하기도 했죠. 당시 인터넷에 남겨져 있는 그 검색 기록이 있는데 한강에 투신했을 때 살아남을 확률이에요. 범행을 마음먹은 당일 2003년 12월 19일입니다. 이진우가 아내에게 이렇게 말했죠. 당신이 사온 그 애들 크리스마스 선물이 너무 비싼 것 같아. 내가 다른 걸로 바꿔올게. 이걸 핑계로 차를 끌고 집을 나선 이지우는 즉각 아이들이 다니는 어린이집으로 향했습니다. 예상치 못하게 아빠가 갑자기 애들을 방문하니까 이 두 자녀는, 남매는 너무 기뻐했다고 해요. 아무것도 모르고요. 그리고 아빠가 심지어 여기다가 놀이공원에 같이 가자고 하죠. 뛸 듯이 기뻐하면서 아빠를 따라 나서게 되는데요. 그렇게 출발을 합니다. 잠시 후 차를 멈춘 이진우는 아이들에게 물을 마시라며 생수를 건네게 되는데 남매는 당연히 아빠가 준 거니까 의심 없이 마셨고 잠시 후 의식을 잃고 잠에 듭니다. 아내는 수면제와 신경안정제가 들어있었어요. 이게 평소 이진우가 자기가 다니던 정신과에서 처방받은 약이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의식을 잃은 아이들을 태우고 그는 동작대교로 향했습니다. 잠시 후 지정해둔 곳에 차를 세웠고 정신이 몽롱한 아이들을 한 명씩 차에서 꺼내 강으로 집어 던졌던 거죠. 어떻게 이럴 수가 있죠? 너무 매정해요. 그런데 이후에 이진우가 급하게 현장을 떠나면서 한 통의 전화를 남깁니다. 그건 바로 자신의 어머니였죠. 엄마, 나 아이들 한강에 다 버렸어요. 이제 아내도 죽이러 갑니다. 그렇게 추가 범행까지 예고했던 이진우였습니다. 불행 중 다행으로 사건 2시간 만에 그는 경찰에 체포가 되었죠. 아내의 죽음은 막을 수 있었던 겁니다. 그가 인터뷰에서 한 말을 보면 롯데월드 가자면서 데리고 나왔다가 다리를 넘기다가 못 넘기고 그리고 기억이 잘 안 납니다 라고 애매하게 말하고 있는데요. 앞서 체포되자마자 장애인 신분증 보여줬던 거 기억하시죠? 실제로 그는 1999년부터 부천에 있는 한 정신병원에서 치료를 받은 전력이 있어요. 지적장애 3급 판정을 받은 것도 사실이었죠. 그런데 이게 이진우를 무죄로 만들 수 있는 건 결코 아닐 텐데요. 이 씨는 살인 혐의로 기소가 되었고 며칠 후인 2003년 12월 20일 오전 11시 동작대교 북단에서 현장 검증이 진행됩니다. 당연히 이날 현장에 수많은 인파와 취재진들이 몰렸어요. 그걸 보고 있던 기자들은 이진우가 그 높은 동작대교 위에서 밑으로 아이를 던지는 재연을 할 때 이진우의 표정이 너무나 무덤덤해서 정말 보고 있는 사람도 섬뜩할 정도였다고 표현했습니다. 자식을 죽인 것에 대한 죄책감 따위는 느껴지지 않았죠. 현장 검증을 한 이후에 이진우의 인터뷰 영상이 있는데 이게 더 큰 논란이 됐습니다. 한다는 말이 뭐냐면 자기가 기독교인이라서 자살은 못했다는, 그리고 기독교인이라서 죄는 씻을 수 있다라는 이진우. 정말 너무 말도 안 되는 논리 때문에 말문이 막히는데요. 기자들이 물었죠. 죽인 아이들한테 미안하지 않습니까? 라는 질문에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애들 지금 천국에 있을 거예요. 와. 여러분, 이 사건에 있어 더 충격적인 게 아직도 남아있어요. 바로 재판 결과인데요. 당시 검찰은 무기징역을 구형했습니다. 하지만 그에게 선고된 건 고작 징역 15년형이었죠. 일단 지적장애 3급이었다는 점, 그리고 또 정신과 치료 기록이 있었다는 점, 이게 심신미약의 증거로 받아들여진 겁니다. 당시 판결문을 보면 정신과 치료를 받고 또 범행 당시 극도의 흥분 상태에서 자제력을 잃었던 점을 감안해서 형을 감면했다라고 적혀 있어요. 이게 옳은 걸까요?
근데 당시 이진우는 이것조차 납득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심신미약이 아닌 심신상실을 주장하면서 항소를 신청하는데, 참고로 심신상실이라는 건 아예 그 사물을 변별할 수 있는 능력이 없고 의사결정을 전혀 하지 못하는 굉장히 위중한 상태를 의미합니다. 심실상실이다라는 이 주장은 기각이 되었고 항소심에서도 1심과 2심과 마찬가지로 그는 징역 15년형이 최종 선고됩니다. 그때 재판부가 내린 판결문을 보면 범행 동기나 방법을 보면 이 피고인의 행위가 심신 능력을 완전히 상실한 상태에 이르진 않았다고 보인다라고 하긴 했는데, 이 자식인 피해자들을 강물에 던져 살해한 범행은 죄질이 무겁다. 하지만 어느 정도의 심신미약은 고려를 해서 유기징역형에 감경한다라는 이유가 남겨져 있었죠. 근데 여러분, 말씀드렸지만 이진우는 굉장히 치밀하게 이 범행을 계획했습니다. 미리 현장 답사도 했고 인터넷에 관련 내용 검색도 했고 심지어 사건 당일에 원래 가려고 했던 한강대교 대신에 동작대교로 범행 장소를 바꿨던 거예요. 그 이유가 있는데 한강대교를 딱 보니까 평소보다 오가는 차량이 너무 많았어요. 그래서 동작대교로 바꿨던 거죠. 또 범행을 위해서 미리 준비해둔 그 약을 탄 생수를 아이들한테 먹였을 만큼 이건 모든 게 계획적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정신병원을 다닌 전적 때문에 심신미약을 인정받았다? 저는 이게 결코 올바른 판단이라고 봐지지가 않습니다. 한 법률 전문가는 심신미약과 가장 어울리지 않는 말이 치밀한 범행 준비다 라면서 이 모순을 탁 꼬집어내셨는데요. 이 판결과 관련해서 그 당시에도 많은 논란이 있었지만 어쨌든 이진우는 15년형을 확정받게 되죠. 그나마 한 가지 위안이 되는 건 과거 2000년대 초반과 현재 2023년의 법원의 판단 근거가 많이 달라졌다는 점입니다. 예전만 해도 정신질환, 심신미약 이런 걸 그냥 다 비슷한 것으로 치부를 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자식 둘을 강에 던졌는데도 징역 15년밖에 받지 않았죠. 그런데 이제는 그런 시대가 아닙니다. 최근 법원의 판단을 보면 정신질환을 가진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범행 현장에서 그 순간에 이 질환이 어떤 영향을 끼쳤는지를 핵심으로 따져본다고 해요. 근데 그게 사실상 굉장히 까다롭고 어려운 절차죠. 하지만 무엇보다도 정신질환이 있다고 해서 무조건 감경을 받는 시대는 끝이 났다는 게 확실합니다.
이진우가 징역 15년 선고받았던 게 2004년 8월이에요. 2023년 현재 그는 진작에 만기 출소를 한 상황일 겁니다. 항소심이 종료되고 나서 해당 사건에 대한 추가 보도는 없었어요. 그렇다 보니 이제 현재 이진우의 근황은 알려지지 않았죠. 지금은 40대가 되었을 이진우, 그는 우리 사회 속에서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빠랑 놀이공원 가자 라는 말에 마냥 기뻐했을 아이들의 모습이 잊혀지지 않는데요. 이진우가 그 마지막 아이들의 모습을 평생 떠올리면서 죄책감을 갖고 살아야 하는 게 당연하다고 봅니다. 무책임한 아버지의 손에 추운 겨울날 고통스러운 죽음을 맞이한 당신의 두 자식들의 명복을 우리가 빌겠습니다. 지금까지 금요사건파일 디바제시카입니다.